You can't catch me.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야, shield 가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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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거야. 가져. Shield 니 가지라고 임마. 지렸죠? 어때요? 하나비, E스킬, 논타겟, 궁극기, 논타겟, 하리스, 이스만 써도 다 피하면서 나만 팬단 소리예요.
The night sky tells all.
뭐 언제적 하리스 카운터로 지금 에즈메랄다 뽑는 거야. 전설 5에 갇혔어요. 쭉 하다 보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판수의 문제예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진짜 잡신이 점수가 안 오르면은 제 거 좋아요 눌렀어요? 그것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일단 좋아요나 눌러주세요. 충분히 쭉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토 요즘 잘 안 해요. 가토 하면은 목 아파갖고. 가토도 요즘에 살짝 이제 유도라예요. 아, 목 아파. 이게 하나비가 초반에 뭐 이스 하나 맞추려고 막 엉기적 엉기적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shield 생기면서 팬단 말이야. 쟤네 탱커 누구야? 가토야? 여기서 하면 어쩔 건데 니가.
Thank me, lowly opponent.
에? Shield 포 갈기면 어쩔 건데. 지도 shield를 써버리네? 근데 나는 계속 shield 생기는데?
I'll hunt you to the ends of the earth.
어씨. 아, 이거 일스 있었으면 이긴 건데 이거. 잘가. <laughs> 아마 죽지 않을까 싶다.
You can't catch me.
뭐야. 요렇게럼 자식아. 그 포기해 경험치.
Wow.
모래 반면에도 아예, 그니까 좋아요 누르셨어요? 안 누르셨어요?
All that is evil shall be sealed away.
그게 진짜 중요하다니까요. 난 그거부터 맨날 의심하잖아요. 이게 일스가 라프라프 모으기샷이랑 똑같아.
Your demeanor disappoints me.
개센 거 아시죠? 오, 막타! 아씨.
Wow, the outside world is
모아 모아 샷 자식아. 아프잖아. Shield 꿀잼이에요. 그렇지. 봐봐요. 봐봐요. 잠깐만, 라인 한 번 더 먹고 집 간다는 마인드 어때요? 이거 오면은 나 궁 있어갖고 내 이길 것 같은데? 나 집 안 가야지 그냥? 내 이길 것 같거든요 이거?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아, 근데 이거 확실히 1렙이라서 이게 cool time이 안 되네. 아니 근데 내가 cool time 감소템 두 개나 있는데도 무한 cool time이 안 되네요. 툭 자식아. 아프지?
Wow, the outside world is quite intriguing.
응? Shield 꿀잼이에요? 잘가. 잘가. <laughs>
All that is evil should be sealed away.
힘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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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비. 너는 그냥 최고의 CC기에 걸린 것뿐이야. 하리스 궁이 이 안에 있으면 상대방 느려지면서 이 안에서 내가 이스 평타 때리면 cool time 줄을걸요 아마.
Thank me, my lowly opponent.
그걸 거예요. 저쪽은 골라 갱을 아예 못 오는 거죠.
I'll guide you to the ends of the earth.
하리스인데 어떻게 해요? 역관광 당하게. 오히려 현명한 거예요. 이거 버릴 건 버리는 거야.
Thank me, my lowly opponent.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Your demeanor disappoints me.
아, 근데 이거 무한 passive 언제 되냐? 궁 2렙 찍어야 되나? 자, 이거 스타리움 나 떴어요. 끝. 그냥 평 1 한 방에 반피 이상 무조건 날라감. 평 1이면 돼요.
The outside world is quite intriguing.
평 1. 그렇지.
Evildoer, prepare for your...
딱 요거야. 이제부터 계속 요거야. 알았어? 살짝 피해주고요. 너도 뭐 존중해줘? 너 뭐 존중해줘?
All that is evil should be sealed away.
너무 늦게 왔어. 네 친구 아까 다 돌아갔는데.
Wow, I'm touched by your focus.
이거 개재밌게 플레이 가능한데 이거? 도발 쓰려고? 스카고 피해주면 되잖아. <laughs> 에이. 뭐, 나 딱.
Evildoer, prepare.
아! 와. 반응 개빨리 했는데, 아. 나름 반응 개빨랐는데. 하나 보면 또 괴롭혀야겠다. 저거 그냥 무한 dive 가능해가지고.
Wow, the outside world is quite intriguing.
어딨냐? 가. <laughs> 아마 계속 이 관계가 변하지 않을 거야. 요거 이스로 먹으려고 하겠죠.
Wow, I'm touched by your focus.
가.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어?
Your demeanor disappoints me.
놀랬다, 씨. 어이, 깜짝이야. 다음번 일스. 자녀 사세 죽을 듯. 어우, 잘 버티는데. 아, 저걸 어떻게 패지? 아, 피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저거.
All that is evil should be sealed away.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지금부터 무한 shield 쓴다. 가라. 야, 당황해갖고 세리까지 썼잖아. 아니, 근데 쟤는 왜 이렇게 못 바꾸지?
You can't catch me.
근데 질 것 같아. 이거 만약 방금 풀채 대 풀채 했으면 내가 진 거 아니야? 아, 세이버가 정글이었구나. 아, 나 그래갖고 아까 전에 내가 kill을 준 게 컸구나. 아, 나 로밍인 줄 알았네.
야, 봤지? 봤죠? 이런 추격이 가능한 또 원딜이 없어요. 마법 피흡템이요?
All that is evil shall be sealed away.
뭐요, 그거? 응집? 아, 어차피 근데 스타리움 낫에도 피흡 있어가지고 굳이 안 가요.
I'll hunt you to the ends of the earth.
저 그리고 하리스 템트리를 몰라가지고 이게 맞는지도 몰라요. 한호비 발떡 봤네 진짜. 화 많이 났나 보다. 야, 근데 너네 2대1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하스발톱은 뭐냐 저거.
Wow, the outside world is quite intriguing.
아니 광전사 가는데요 그 다음에? 치명타 한압인데? 재밌겠다. 해볼까?
Thank me, my lowly opponent.
이렇게 들어가서 여러 걸음 세례 쓰고요. 니 뭐 공속항아야? 피읍! 피읍! 그렇지. 오씨, 항아 왜 이렇게 세? 그 마지막, 제가 오늘 방송 말고 마지막 방송 때 내가 막판에 공속 항아했다가 아구장 돌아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Wow, the outside world is quite intriguing.
근데 방금 개셌다 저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딱 저거 하나 바라보는 거잖아요. 순간 개 지리는 피읍.
Your humor disappoints me. <laughs> You can't catch me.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야, 쉴드 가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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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거야. 가져. 쉴드 니 가지라고 임마.
Wow, I'm touched by your focus.
앙아, 난 움직여줘. 아, 나 궁이 없다. 아. 그래도 역시 원딜 임무에 충실했다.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아, 어차피 세이버로서 무조건 죽었네. 내가 하면 마딜 할 거 후회해요? 그거보다 공속 강화하면은 평타를 넣는 적이 거의 없잖아요. 막상 공속 강화 해놓고 1스랑 궁만 오지게 쓰잖아요. 쉴드 관리 안 돼가지고.
World is quite intriguing.
그리고 딱 그 느낌이야. 완전 매운맛 느낌이야. 먹지도 못하면서 땡겨. 그래가지고 자꾸 하게 돼요. 그리고 또 오늘도 난 후회를 하죠.
All that is evil.
와, 항아라서 리타 뽑은 걸 수도 있겠다.
Thank me, my lowly opponent.
저 반사, 아니 공속 항아는 그냥 고통이네. 그냥 항아를 해도 리타한테 고통이고 공속 항아를 해도 고통이네. <laughs> 봐봐, 그냥 고통이야. 아니 그냥 로통 투성이야. 에이, 원딜로서 평타로 돌려버렸습니다. 하리스는 거의 이제 골라 고정이죠. 거의. 다른 라인으로 나온 거 본 적이 없어갖고. 그 애초에 골라 하리스가 그거 된 게 아니라 하리스 자체가 인기가 없어졌어요.
아, 지금 포탑 뽑기도 괜찮은데. 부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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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다. 박살 내버렸다. 야. 아, 리타가 패기가 쩔어. 네, 그리고 내가 한 번 한 번씩밖에 못 써가지고 모르시겠지만 나 방금 내 평타가 그냥 핵폭탄급이거든요? 봤죠 지금?
Evildoer, prepare for your judgment!
마나 없다. 마나 채워주는 건 없나? 마나가 너무 딸린데? 야, 집 가자. 이제 마나 없다 나. 아, 내가 궁을 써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기지 부실 수 있지.
Wow, and just
없어. 아, 나 진짜 레아 평타쟁임. <laughs> 평타밖에 없어요. 평타밖에 없어요. 진짜 원딜 마냥 평타만 치고 있어요. 됐다.
Victory!